자, 원래는 네 곡을 해드리고, 아니, 아까 이 진짜 진짜 사실이에요. 저희가 너무 갑자기 오늘 제가 이 그 메들리를 바꿨어요. 노래를 바꿨는데 이제 뭐 너무 급하게 연주들 하시고 했는데 저희 대기실로 와서 뭐 어떤 곡을 하는 게 뭐 최종 픽스하는 게 좋을까 이러다가 갑자기 근데 오늘 한 곡을 더 하시는 게 어때요? 그러더라고요, 갑자기. 그래서 진짜 우리 덕용 마스터가 그 얘기를 딱 한 거예요. 우리 한 곡 더 하시는 거 어때요? 그 순간 얘 빼고 다 싫어요. 덕용이 빼고 다 싫어했습니다. 지금도 아마 뒤에서 쳐다보는 눈빛이 별로 안 좋을 겁니다. 하지만 내 마음이죠. 그죠? 네. 오늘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. 비도 오고 해서 모두가 다 이 노래 한 곡 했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급하게 리허설 때 추가해서 만든 노래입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오늘의 민호픽 마지막 곡.